자, 그럼 일 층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원래는 목 작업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 까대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면이 고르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미장을 해서 마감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목공을 해서 마감을 하는 작업이 있는데 여기는 메인 입구기 때문에 예쁘게 목공 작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 현장은 다른 현장보다도 훨씬 미장이 많이 들어갔어요. 오늘도 지금 미장 작업 중인데요. 낡은 여관이나 낡은 단독주택을 공사할 때는요, 꼭 미장이 필수입니다. 이 공간은요, 여기가 정화조 자리였어요. 이 면이 전체 다 화장실이었습니다. 이 방을 쓰기에 방 안에 정화조가 있다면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화장실을 분리시키고 정화조 위치를 밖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낡은 여관이나 오래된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설비부터 바꿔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설비적인 문제가 많으면 변수도 굉장히 많아요. 공간의 구획도 바뀌고요, 구조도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그런 변수를 해결해 나가면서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여기는 처음에 철거할 때 문부, 문도 다 철거를 했었어요. 현관문도 철거하고 안에 보시면 화장실 문도 철거하고 전부 다 철거를 하고서 진행을 했는데요. 문을 철거를 하고 공사가 진행될 때는요, 문이 가장 먼저 들어와야 됩니다. 문이 들어오지 않으면 다음 공정이 다 꼬이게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들어와야 되고요, 목공도 들어와야 되고요, 이 옆에 미장도 들어와야 되는데 문이 없다면 그 뒤에 공정들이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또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냥 문을 철거했잖아요? 그럼 다시 문부터 설치하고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농도가 다르고 색이 다르죠? 전기가 거의 돌출형으로 나와 있었어요. 이걸 매립시키기 위해 까대기 작업이라는 걸 했습니다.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그렇고요, 이쪽이 또 마찬가지예요. 함마드릴로 전체 다 도려내서 철복스라는 거를 매립시켜서 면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는 위에가 뻥 뚫려 있던 천장을 목공으로 마감을 한 거예요. 까대기 작업이 위에까지 되지 않으면 씨디관 있죠? 이게 다 노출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도배를 할 때도 굉장히 밉고요. 면이 평평하게 하기 위한 작업들이 다 엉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까대기 작업할 때 꼭 얘기를 해야 됩니다. 위에까지 높이까지 까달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냥 까면 되겠지, 거기서 끝이 아닌 거예요. 공정 공정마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모든 공정의 교집합이 있어요. 공정 공정마다 다음 공정으로 넘어갈 때 다음 공정의 전문가와 함께 미팅을, 현장 미팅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있는 집기류랑 뭐 도배니 뭐니 다 나갔어요. 다 나가고 나면 내 방을 구상해 보세요. 여기를 어떻게 짤 건지. 우리 집이랑 비교해 보면 가장 편해요. 우리 집이랑 다른 점이 뭔지 일단 동그라미를 치세요. 낙서가 많이 된 업장일수록 공정이 안 꼬여요. 내 집이랑 내가 살고 있는 공간과 비교해 가면서 계속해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야지 나중에 큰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공정이 들어갔어요. 여기 수도 배관이 있는데 여기 배관이 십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로 굉장히 얇은 거예요. 그러면 이 층까지 올라가기에 물 수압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리고 수도 배관을 이십오 밀리미터로 늘리는 작업을 했는데요. 이게 고시원이나 다른 건물에서는 안 해도 되는 작업이에요. 하지만 낡은 오래된 여관 여인숙이기 때문에 이런 작업까지도 추가로 들어가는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건물주가 해줘야 될 영역이에요. 건물주와 잘 상의를 하셔서 이 비용에 대한 부분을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요, 보증금이 삼천만 원이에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무권리로 들어온 여관이고요. 방은 열두 개입니다. 아래층에 다섯 개, 위에 일곱 개로 이루어진 열두 개의 여관인데요. 저희가 임장을 왔을 때 여기가 풀 만실인 거예요. 이 층이. 방 하나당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저희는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단단하게 리모델링을 해서 방 하나당 육십에서 칠십만 원을 받을 예정이에요. 여기 이 층은요, 스테이식으로 운영할 예정이고요. 일 층 다섯 개 호실은 에어비앤비나 삼십삼 엠투에서 예약을 받을 예정입니다. 여기가 위치는 B급으로 떨어지지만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마케팅만 잘하면 작은 방 기준으로 일 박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그리고 저희의 스페셜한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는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 삼십만 원까지 받을 예정이에요. 그렇게 해서 한 달 순수익을 생각했을 때 팔백에서 구백, 욕심내면 천만 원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요즘에 고시원 권리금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은 이런 낡은 시리즈의 여관 여인숙이 블루오션입니다. 그래서 십 기는요, 이런 재밌는 물건을 많이 추천해 드릴 거예요. 사실 지금도 많이 물건이 옵니다. 그 중에서 저도 이제 또 들어오고 싶었던 물건도 있는데 그런 물건 하나하나씩 수강생들에게 커넥션을 시켜줄 예정이에요. 지금까지 낡은 여관 리모델링 하고 있는 중간 과정을 보셨고요. 이렇게 리모델링 해서 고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들이요, 지금 서울, 경기, 수도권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시기에는 이런 재밌는 물건을 아주 많이 다양하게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 시공자들을 만나러 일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